안녕하세요 여러분들, 산책처럼 사주입니다. 제가 한 몇 편에 걸쳐서 이제 그 억부에 대한 기본적인 개념을 말씀을 드렸어요. 이제 이 억부라는 거는 나한테 힘을 주는 것, 그리고 내 힘을 빼는 것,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데 이 두 가지가 밸런스를 이루어야 된다라는 그런 관점에서 사주를 바라보는 것이고요. 이제 이렇게 억부법으로 해결할 수 있는 사주를 저희는 그냥 일반 사주라고 이야기를 한답니다. 네, 그래서 내가 사주가 너무 강하면은 기본적으로 내 사주의 힘을 빼주는 게 오는 것이 좋고, 내 사주의 힘이 너무 약하면은 힘이 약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뭐 식상 또는 뭐 재성 또는 관성이 많아가지고 내 힘이 이제 약해진 경우겠죠. 그럼 기본적으로 이제 인비, 인성하고 이제 비겁이 와야지 좋다라는 관점에서 바라본 게 이제 억부법이에요. 하지만 여러분들, 그게 전부 다가 아닙니다. 뭐 제가 일전에 이제 나한테 힘을 주는 녀석들, 또 힘을 빼는 녀석들 말씀드릴 때 대단히 이제 극단적인 예시만을 드렸잖아요. 그런데 사실 그 사주들은 설명을 드리기 위해서 그렇게 해놓은 사주고요. 실제로는 뭐 예를 들어서 비겁이 너무 많다, 비겁의 세력이 강하고 그 비겁을 거스르는 세력이 없다 라고 하면 저희가 종강격이라는 특수사주로 보고요. 마찬가지로 인성이 너무 많다 그러면은 이제 종왕격으로 또 이름을 붙여서 보기도 하고요. 그리고 또 뭐가 있죠? 식상이 너무 많다 그러면 이제 종합격으로 보고요. 관성이 너무 많다 그럼 종살격, 재성이 너무 많다 그럼 종재격이라고 합니다. 여기서 종이라는 단어는요, 팔로우를 뜻하는 거예요. 따른다. 일간의 힘이 너무 약하니까 그냥 내 주변에 있는 힘을 따른다. 그리고 종류가 무수히 많습니다, 여러분. 좀 독특한 사주들이겠죠. 뭐 전왕격이라는 것도 있고요. 뭐 제가 지금 계속 말씀드린 이 부분을 또 어떤 강한 세력을 그냥 따른다. 일간의 힘이 없기 때문에. 그래서 그냥 종세격이라고도 얘기를 합니다. 대단히 복잡해요. 그리고 종강격도 종류가 많아요. 나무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곡직인수격. 그리고 나무 다음에 뭐가 있죠? 화로만 이루어져 있으면은 뭐 염상격. 느낌 딱 오죠. 화염할 때 염자겠죠. 그리고 토로만 이루어져 있으면 가색격. 물론 이제 가색격 같은 경우에는 그게 이제 성격이라고 하거든요. 이룰성 해가지고 이 격이 완성되는 데에는 또 조건들이 있습니다. 뭐 밑에서 뭐 뜨거운 토도 있어야 되고 차가운 토도 있어야 되고, 그리고 또 금이 가득하다. 그러면 이제 윤혁격. 그리고 수밖에 없다. 그럼 윤합격. 막 이렇게들 분류하는 방법이 대단히 많아요. 그리고 이게 재성이 너무 많아가지고 재성을 따라야 될 것 같긴 한데 내 세력도 아주 없는 건 아니다. 그럼 가종재격, 가짜 종재격이다. 이제 이런 의미겠죠. 그래서 여러분들 종류가 대단히 많아요. 제가 몰라서 그런 말씀을 안 드린 게 아닙니다. 일단은 기초부터 튼실히 해 놓으셔야 그 이후에 이제 사주를 분석하시는 데 있어서 좀 정확한 혜안을 가지실 수가 있기 때문에 그렇게 극단적인 설명을 드린 거고요. 제가 근데 굳이 지금 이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요. 지금 제가 말씀드린 거 받아 적으실 필요 전혀 없으세요. 제가 설명 다 드릴 거예요, 결국에는. 그런데 만약에 제가 이제 이런 말씀을 안 드렸다고 저희가 가정을 한번 해볼게요. 그러면은 내가 사실은 식상이 너무 강해서 일간이 식상을 따르면 좋은 종악격인데 그냥 제 설명만 단편적으로 보시고 그 극단적인 설명만 보시고 야, 나는 망했다. 나 죽겠구나. 어떻게 하나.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계시잖아요. 여러분들 사주라는 건 이런 거예요. 사주라는 거는 누군가의 마음을 어루만지는 것이고요. 사주는 즐거워서 사주 보고 싶은 사람은 거의 없어요. 뭔가 힘들고 또는 내 운명의 목적이 무엇인지, 내 운명이 어디로 달려가는지, 그런 깊이 있게 좀 알고 싶으셔서 오시는 분들이세요. 근데 그런 분들한테 어떤 불안감, 또는 초조함, 두려움 이런 감정들을 이제 유발하는 이야기들을 한다는 거는 대단히 좋지 못합니다. 저는 늘상 드리는 말씀이지만 좋은 운, 나쁜 운은 없다고 생각을 해요. 나쁜 운 속에서 좋음을 찾을 수 있다면은 그건 좋은 운이에요. 근데 좋은 운 안에서 나쁨밖에 보지 못한다면 그건 곧 나쁜 운이고요. 그런 관점에서 본다면 좋은 운, 나쁜 운이라는 건 없습니다, 여러분들. 그거를 도와주는 게 사주쟁이, 명리학자가 할 일이에요. 자, 그런데 제가 이제 작정하고 이렇게 유튜브 촬영을 하면서 저도 이제 관심 깊게 유튜브 채널들을 많이 봐요. 보면은 제가 딱 느꼈을 때 저 역술가가 가만히 보니까 상대방 사주가 너무 좋아. 그러니까 질투하는 것 같아. 그러니까 막 자꾸 깎아내리면서 얘기하는 듯한 느낌도 받을 때가 많고요. 또 어떤 분은 또 쓸데없이 근거 없는 얘기들로 뭐 내년에는 귀인을 만난다 막 이런 얘기들을 해요. 아니 그러면 지금 당장 기분 좋겠죠. 그럼 내년에는요? 그 귀인 안 나타나면 어떻게 할 건데요? 그럼 그 사주 그냥 미신되는 거 아니겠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지금 이제 최소한 제 영상을 보시면서 사주 공부하시는 분들은 내가 아직 모든 것을 아는 것이 아니구나. 그리고 앞으로 알아야 될 것들이 더 많구나. 저도 역시 그런 마음으로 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사주 봐드리는 걸 그렇게 좋아하지 않아요. 왜냐면 그 사람의 무게가 느껴지기 때문이에요. 물론 요청 들어오면은 당연히 봐드려야죠. 하지만 그냥 그 10분 또는 5분이라는 시간 내에 마치 무슨 도사가 된 것 마냥, 그 시간 내에 그 사람의 전체 인생을 내가 아는 것 마냥 그렇게 떠드는 사람이 되고 싶지는 않아요. 그래서 저는 정말 사주들도 쉬운 사주가 있고 어려운 사주들이 물론 있습니다. 정말 쉬운 사주더라도 내가 놓친 건 없는지 잘못 본 것은 없는지 최소한 30분이라도 저는 끙끙대면서 생각을 하고 말씀을 드려요. 그게 그 상대의 명, 그 운명을 대하는 올바른 자세가 아닐까 싶습니다. 하물며 여러분들께서는 여러분들 명이 궁금하신 거잖아요. 타인의 명도 아니고 내 자신의 명이란 말이에요. 누구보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존재가 바로 나겠죠. 그리고 내가 어떤 깨우침을 얻고 그리고 내가 인격적으로 더 훌륭한 사람이 됐을 때 그게 곧 힘이고, 그 힘을 이용해서 내 주변에 있는 가까운 사람, 그리고 더 시간이 지나서는 거리가 먼 사람까지도 어떤 긍정적인 변화를 일으켜 줄 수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한때 타인을 돕는 것만이 그 어떤 희생적인 아가페적인 마음이라 그러죠. 그것만이 최상이라고 생각했던 적이 있었어요. 근데 지금 와서 돌이켜보면 그렇지가 않은 것 같아요. 일단 그런 마인드는, 그 희생이라는 마인드 속에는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내 것을 억제하고 남들 것만을 보살핀다는 의미가 숨어 있어요. 근데 그건 옳지 않은 것 같아요. 나 자신을 먼저 사랑하고 그리고 나서 타인을 사랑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영상을 봐주시는 정말 하루하루 저는 대단히 너무 감사해요. 구독자분들이 생각보다 이렇게 막 시시각각 늘어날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어요. 그래서 너무 무섭기도 하고 또 너무 감사하기도 하고 또 죄스럽기도 한 그런 복합적인 마음을 사실은 가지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더더욱이 영상을 찍는데 걱정이 많이 앞서고요. 왜냐하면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의도치 않게 너무 짧은 생각으로 쉽게 어떤 말씀을 드렸다가 이 세상에 누군가는 그 얘기를 듣고 절망하실까봐. 근데 여러분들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여러분들을 절망에 빠뜨리는 운이라는 건 없습니다. 힘들게 만드는 운이라는 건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그 힘듦 속에서 기쁨을 찾을 수 있으시다면, 궤변 같아 들리시겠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게 찾아내실 수 있으시다면은 여러분들은 사주 공부하실 필요도 없으신 거세요. 네, 이야기가 대단히 길어졌는데요. 오늘은 그 억부론에 대한 그 개요를 조금 마무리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이렇게 카메라를 켰어요.
그래서 다시 본론으로 돌아가겠습니다. 저는 이런 화법을 대단히 재밌어해요. 삼천포로 빠졌다가 다시 원점으로 돌아오는 화법이요. 누군가는 또 싫어하시겠지만 또 좋아해 주시는 분도 계실 거라고 믿고요. 그래서 이 억부론이라는 거는 내가 너무 강하면 힘을 빼주는 것이 오는 것들이 기본적으로 좋고, 내가 너무 약하면 나에게 힘을 주는 세력들이 오는 것이 대단히 좋다. 그리고 나한테 힘을 주는 세력은 인성, 즉 편인, 정인이고, 그리고 이제 나와 같은 오행인 비견, 겁재이다. 자, 그리고 나한테 힘을 빼는 녀석은 내가 극해야 되는 재성, 정재편재고, 그리고 나를 일간을 극하는 정관편관이다. 자, 그럼 식상은 무엇이냐? 식상은 사실 어떤 의미에선 중립적이라고 보셔도 될 것 같아요. 내 일간인 내가 생했으니까 내 편이기도 한데, 또 한편으로는 내가 생하면서 나의 힘을 빼앗기 때문에 또 상대편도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자, 여자 사주에서 식신상관은 아들, 딸이라고 했습니다. 저희가 아들, 딸을 낳을 때 여자분들 대단히 고통스러우시겠죠. 그러면서 나의 힘이 빠지는 겁니다. 하지만 나의 분신이 또 나왔으니 이 친구들을 잘만 키워내면은 정말 뭐 그 어떤 것도 부럽지 않은 대단히 소중한 존재가 되겠죠. 네, 그래서 오늘 드릴 말씀은 일단 여기까지 이 억부 유니버스의 개요를 마치겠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이제 이 다음 시간부터는 조금 더 심층적인 영상으로 찾아뵙고요. 그러면서 또 다른 세계관, 뭐부터 할까요? 조후 유니버스, 그쵸? 이제 이 온도, 한난조습이라고 하거든요. 이제 춥고, 그리고 따뜻할 난, 그리고 건조할 조, 그리고 습하다 할 때 습, 한난조습. 이 조후도 대단히 중요해요. 그래서 이 조후 유니버스를 또 새롭게 시작하면서 억부 유니버스는 조금 더 심층적으로 다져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지루한 영상 늘 이렇게 좋게 봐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꾸벅.